안녕하세요. 왕왕초보 엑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엑셀 원본 데이터를 활용해 연결된 그림 붙여넣기 기능을 통해 데이터 간 서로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연결된 그림 붙여넣기 기능의 경우 원본 데이터의 내용이 변경되면 붙여넣은 그림의 데이터도 함께 변경됩니다. 즉, 서로 연동되어 기존 데이터와 붙여넣기한 데이터가 서로 같은 데이터를 제공해주는 기능입니다. 이번 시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제 파일을 엽니다. 예제 파일은 본 동영상 소개 페이지에 안내되어 있습니다. 동영상 시청하기 앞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판매량표 전체를 복사하여 데이터 간 연동해 보겠습니다. 비 이 셀에서 지 육 셀 영역을 드래그하여 선택하고 홈 탭에서 복사를 클릭합니다. 비 팔 셀을 선택하고 홈 탭에서 붙여넣기, 연결된 그림을 클릭합니다. 참고로 붙여넣기에 대한 기능 설명은 이전 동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붙여넣기 옵션에서 연결된 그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에스씨를 눌러 선택 영역을 해제합니다. 원본 데이터의 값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씨 포 셀의 값을 선택하고 팔십만을 입력한 후 엔터를 누릅니다. 연결된 그림으로 붙여넣은 그림에도 팔십만으로 값이 변경된 것을 확인합니다. 연결된 그림의 경우 그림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드래그하여 쉽게 위치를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같은 시트뿐 아니라 다른 시트로 붙여넣기 하여도 동일하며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워드로 데이터를 같은 방법으로 붙여넣기 해도 값이 연동되어 표시됩니다. 오늘은 엑셀 원본 데이터를 다른 셀에 붙여넣기 하여 서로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간단한 기능처럼 보여도 대량의 숫자를 활용해야 하는 보고서나 자주 업데이트가 되는 데이터의 경우 종종 사용되는 기능이니 잘 숙지해 놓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강좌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